요 장면이 나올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모바일 게임으로 낼 수 있는 최고의 그래픽. 우리는 100년이나 시간을 앞선 게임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 게임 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일단은 보자면은, 자, 일단은 레벨은 60이고 40%예요. 그리고 이벤트가 8일 남았어요. 자, 냉정하게 68 정도까지는 힘들다고 봅니다. 뭐 영웅 변신이 없고 일단 마법사기 때문에 살짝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자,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과연 이게 신규 유저를 위한 이벤트인가, 아니면은 복귀 유저를 위한 이벤트인가 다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그거 신규 이벤트 아니에요. 할 수가 없어요. 그거 쩔해주지 않으면 키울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쩔은 받을 수 있을까요? 자기 본캐로? 자, 생각을 해보자고요. 쩔을 받으려면은 본캐와 같은 서버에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본캐와 같은 서버에 아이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일단 리니지2M은 인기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웬만한 서버들은 다 닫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딱히 뭐 키울 수 있는 서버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본캐를 따라서 캐릭터를 생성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무데나 생성을 해서 본캐로 서버 이전으로 넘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러면 신규 복귀 이벤트가 아니잖아. 그래서 복귀 이벤트라고 하기도 애매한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thinking을 해봤어요. 정답은 바로 지리는 영웅 변신과 지리는 사냥 속도에 있었어요. 자, 우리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직업군 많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한순검 있고요. 대검, chainsword, 이도류, 창, 단검, 레이피어, 활, 석궁, 오브, 마법사, 매직 캐논이 있죠. 자, 이 중에서 초반 단계에서 가장 사냥이 빠른 직업군이 어딜까요? 단언컨대 제 생각에는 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창 같은 경우는 이 모드 체인지를 통해서 광역기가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로 광역기가 가능하고, 이 True Spear를 통해서 광역기가 가능해요. 답은 나왔죠. 근접 최강 창을 선택한 다음에 거기서 영변이 뜨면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뽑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이거죠. 자, 여기서 신규 복귀 급 성장 상자를 구입해서 여기서 씨앗을 얻고 요거를 긁는 거예요. 최상급 클래스 소환권 11회 이 3번 요거에 모든 걸 거는 거예요. 저거 긁고 창 영변 뜰 때까지 어떻게든 비벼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걱정인 거는 이거예요. 요 특급 성장 상자에서 주는 이 보상이 6월 28일까지잖아요. 근데 이게 무조건 6월 28일까지인지 아니면 키운 시점에서 두 달인지 그걸 봐야 되거든요. 자, 그거 일단 확인하고요.
창영변 아이디가 뜰 때까지 리세라마 갑니다. 일단 아이디 두 개 동시에 키워가지고 일단 45까지 존버에서 빠르게 키운 다음에 창영변 안 뜨면 버리고 뜨면 키우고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할 수 있어요. 정답은 창영변이 분명합니다. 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달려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아이디 3개 다 만들었어요. 와. 야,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아, 이거는 또 일일이 다 컨트롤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 내일 또 출근도 해야 되고, 게다가 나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7시거든요? 나 이제 10시나 11시쯤에 또 제 거 원래 개폭격이라는 채널에서 또 생방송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겁나 빡셉니다. 근데 날 너무 화나게 했어. 아, 사람 잘못 건드렸다. 자, 이게 과연 가능한 이벤트인지 아닌지, 자, 진짜 합니다. 창영변인데도 못한다. 그건 진짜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이거 일일이 다 눌러줘야 돼요. 일일이 다 눌러줍니다. 개빡세요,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야, 대박이다. 아, 오늘은 저녁 안 먹습니다. 작업장이라고, 예, 그런 말 쓰지 마세요. 자, 상처 받습니다. 어차피 캐릭터 하나 창영변 뜨는 순간 다 버릴 거예요. 자, 또 왔네요. 자, 캐릭터 선택까지 왔어요. 자, 창이면은 여기 나오네. 나이트. 한손검과 방패를 착용. 근거리에서 적의 공격. 창이 없네? 아, 창이 있네? 휴먼에? 휴먼이 괜찮은 것 같은데? 엘프의 창 없고. 다크 엘프도 창이 있는데? 뭐 해놨지? 휴먼이 힘이 16이고, 다크 엘프 힘 17, 오크 힘 17, 드워프. 아, 누가 봐도 드워프가 창인데? 근데 힘 16이네. 아, 다크 엘프로 가자. 자, 다크 엘프 창으로 갑니다. 싹 다가. 싹 다가. 싹 다 가자. 다크 엘프 창으로 가자. 선택, 선택, 선택. 아, 근데 개폭격 아이디 잡아야 되는데. <laughs> 아, 닉네임 뭘로 하지? 우린 할 수 있어. 아니야. 개폭격 달려. 폭격아 달려. 폭격이 달려. 오케이, 가자. 아, 생성해. 생성해. 자, 생성해. 자, 됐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진입했어요. 아, 너무 귀찮네. 세 개 다 눌러주기. 아, 알았어. 빨리 해. 아, 공성골레 파괴하고. 자, 배 타는 것까지 가고 일단 얘기 좀 해보죠. 젠장아, 마우스로 이동이 안 돼요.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마법사. 그렇지.
그렇지. 요 장면이 나올 때마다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모바일 게임으로 낼 수 있는 최고의 그래픽. 우리는 100년이나 시간을 앞선 게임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자, 기랑공성 3개월 하고 이제 뭐든 할 거예요. 자, 왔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왔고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원래는 45까지는 활이 제일 빠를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무런 지원도 없기 때문에 그 상자를 보면은 40 이전에 영웅 장비를 주거든요. 근데 활로 키우게 되면은 영웅 장비를 낄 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창으로 키워서 영웅 장비를 얻고 그냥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일단 진행을 할 거고요. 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서 창영변이 나오거나 혹은 시도할 때마다 이제 영상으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진짜로 우리 리니지2M 제발 우리 버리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창영변이면 가능해야 됩니다. 이걸로도 안 되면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나 진짜 나 삐신다 진짜. 자, 달려보도록 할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키운 지 9시간 된 시점에서 레벨은 평균 38 정도 됐어요. 이게 축복의 땅이 30대 열리게 되면서 레벨업이 정말 급속도로 빨리 됐거든요. 이 상태면은 아마 오늘 안에 45가 될 것 같고 상급 뽑기권을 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만약에 자신이 속한 서버가 캐릭터 생성이 가능하면은 리세라마도 쉬워요. 그냥 캐릭터 3개 그냥 얹혀놓고 파티 맺어놓으면은 한 시간도 안 돼서, 아니 한 30분 안에 전부 다 45 찍을 거거든요. 뭐 일단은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기 때문에 일단 이런 식으로 키우게 됐고요. 자, 금방 45 찍어서 첫 번째 리세라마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 사람이 첫 술에 배부를 수 있겠어요? 이런 경험이 있다 생각하고 다음 리세라마까지 생각하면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안 떠도 아쉽진 않을 것 같지 아니해요. 이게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떴으면 좋겠네요. 이런 젠장을. 자, 달려보도록 할게요.